안녕하세요. 강촌농부입니다. 어제까지 더웠는데요. 오늘은 예, 날씨가 발이 시릴 정도로 추운 날이 됐어요. 이제 폭염은 끝난 듯 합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비가 많이 와서요. 오늘 아침 메뉴는 뭘로 정할까 하다가 예, 늙은 호박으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늙은 호박을 조그만 거 하나 갖다가 깠어요. 까가지고 이렇게 분쇄기에다가 넣고 카터기에다 넣고 갈았어요. 예, 갈으니까 약간 입자가 있, 있겠죠. 그래서 거기에다가 소금 넣었고요. 그다음에 전분가루 넣었어요. 전분가루 넣어서 조물조물해서 올리브유 두르고 지져서 오늘 지금 소리 나는 거 들리시죠? 요거는 두유를 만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두유기에다 예, 오늘은 땅콩하고 예, 흰콩하고 아몬드 넣고 지금 두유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두유하고 계란 삶아서 요렇게 아침 식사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는 사 년 전에 귀촌해서 가장 먼저 바꾼 게 올리브유하고 아보카도 기름을 바꿨어요. 그래서 전을 부칠 때도 좋은 올리브유 사서 이렇게 전을 부쳐 먹으니까 가스도 안 차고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늙은 호박을 올해는 아예 맷돌 호박을 엄청 많이 심었어요. 그래서 올 겨울 내내 이렇게 전도 부쳐 먹고 늙은 호박도 구워서 예, 오븐에 구워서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걸 어떻게 먹니? 라고 얘기하는데 예, 저희는 사 년째 이렇게 식단을 바꿔보니까 이제는 먹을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을 부쳐서 먹으니까 아주 아주 맛있고 건강해지는 맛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게 늙은 호박을 누군가를 드리면 겁이 나서 못 가져가시더라고요. 예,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었다가 카터기에 갈아서 전분가루 약간 넣어서 이렇게 부쳐 드셔보세요. 부기도 빠지는 것 같고요. 몸이 굉장히 가벼워지는 것 같아서 저희 부부한테는 아주 안성맞춤인 식단인 것 같아서 한번 올려봅니다. 저희 강촌농부 구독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예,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건행.